안녕하세요. beauty youtuber 쏭냥이에요. 오늘은 몇몇 분들이 멀리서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준비해봤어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프라이머인 베네피트 포어페셔널을 바를게요. 먼저 스킨케어를 충분히 흡수시켜준 후에 프라이머를 손등에 소량 덜어 코 옆, 이마, 볼, 턱을 중심으로 발라줄게요. 프라이머를 충분히 흡수시켜주지 않으면 다음 베이스 바를 때 밀릴 수 있으니 꾹꾹 눌러주며 밀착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커버해줄 부분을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 컨실러로 일 차 커버해줄게요. 전 잡티보다도 붉은기가 있는 편이라 컨실러를 밝은 걸 사용했는데 만약 커버를 하고 싶으시면 일 점 오호나 이 호를 추천해드려요. 적당량 찍은 후 스폰지로 두들겨 밀착시켜줍니다. 가볍고 보송보송한 마무리감이 좋아 요즘 손이 자주 가는 아르마니를 사용할게요. 손등에 덜어 브러쉬로 적당량 찍은 후 얼굴 중심 부분을 먼저 터치해줄게요. 그 다음 브러쉬로 얼굴에 묻은 파운데이션을 피부 결대로 쓱쓱 쓸어 정리해줍니다. 이마는 둥글리듯 발라줘도 괜찮아요. 브러쉬의 결을 정리하고 밀착력을 높여주기 위해 미스트를 뿌린 스폰지로 두들겨줄게요. 이땐 스폰지가 말라있으면 결이 쉽게 안 없어질 수 있으니 꼭 미스트나 물을 묻혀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매트한 섀도우를 바르기 전 펄 아이 틴트를 바르면 은은한 광택감을 줄 수 있어요. 어플리케이터로 눈에 몇 번 쓸어준 후 손으로 톡톡 두들겨 정리해줄게요. 입생로랑 틴트는 투명한 편이라 여러 번 발라야 발색이 되더라고요. 섀도우를 바를 땐 블렌딩 브러쉬에 몇 번 묻힌 후 호호 불어 가루를 정리해줘야 좀 더 깔끔하게 바를 수 있어요. 눈꼬리부터 음영을 넣어 깊이감 있는 눈매를 만들어줄게요. 카키 섀도우를 이번엔 얇은 브러쉬에 묻혀 눈꼬리부터 라인을 그려줄게요. 꼬리부터 터치하면 중간쯤 되었을 땐 브러쉬에 남은 양이 줄어들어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돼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언더도 끝부터 쓸어 깊이감을 더해줍니다. 인위적인 경계선은 총알 브러쉬로 정리해줄게요. 총알 브러쉬의 용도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색감을 입혀주기보단 경계선을 없애거나 그라데이션 할 때 좋은 브러쉬예요. 라이너를 그릴 땐 중앙부터 눈 끝까지는 감은 상태에서 점막을 채우고 꼬리의 높이나 각도를 정할 땐 뜬 상태에서 조절해주시는 게 좀 더 내 눈에 맞는 라인을 그릴 수 있어요. 눈 앞머리 부분과 언더에도 그림자를 넣어 눈을 커 보이게 해줄게요. 라이너의 경계선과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 사선 브러쉬에 섀도우를 묻혀 덧발라줄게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언더 앞머리도 채워줍니다.
이번에 붉은 계열로 헤어를 염색해서 아이브로우를 크랜베리와 브라운을 섞어 발라주었어요. 아이브로우 브러쉬에 묻혀 눈썹 선에서부터 사선으로 내려 꼬리를 채워줄게요. 겔랑 중간톤 브라운을 브로우 브러쉬에 묻혀 빈 곳을 꼼꼼히 채워줄게요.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컬러가 적절히 섞이겠죠. 겔랑 키트 중 밝은 브라운을 동그란 브러쉬에 묻혀 눈썹에서 코로 이어지는 라인에 음영을 넣어 좀 더 콧대가 살아나 보이게 만들어줄게요. 코 음영은 눈썹 앞머리부터 삼분의 일 지점까지만 하고 중간은 비워둬야 코가 길어 보이지 않아요. 그 다음 코 중앙을 중심으로 사선을 그려준 후 브러쉬로 콧볼 방향으로 쓸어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콧대 음영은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과하게 하면 메이크업 전체가 부담스러워질 수 있어요. 그러니 브러쉬를 여러 번 터치하여 컬러감을 최대한 적게 자연스럽게 연출해줄게요. 샴페인 펄 섀도우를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 눈썹 아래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줄게요. 눈 앞머리 부분을 터치하면 고개를 돌렸을 때 반짝이면서 입체감을 더해줄 수 있어요. 화이트 하이라이터를 소량 발라 콧등, 코끝, 입술 선에 살짝 터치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에 빠진 부분이 있죠. 바로 속눈썹. 뷰라를 한 후에 픽서를 발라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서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볼 중앙 튀어나온 부분을 중심으로 톡톡 두들겨 발라줍니다. 브로우가 제대로 섞이지 않은 것 같아서 브로우 마스카라를 더해주었어요. 픽서가 마른 후에는 브라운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빗어줄게요. 키스미는 안 번져서 좋지만 롱앤컬이라 섬유질이 좀 많아 뭉칠 수 있어요. 그러니 바르기 전에 덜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니스프리 틴트 루즈를 입술 안쪽에 발라 얇게 입혀준 후 다시 터치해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메이크업의 마지막을 장식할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를 마지막에 바르면 떨어진 섀도우, 과하게 발린 볼터치를 정리하고 콧대, 턱끝, 하이라이트를 주어 입체적인 얼굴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촉촉한 타입이라 파데가 뭉칠 걱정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코 옆 움푹 들어간 부분을 환하게 밝혀주면 콧볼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된 메이크업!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너무 가까이서 촬영하다 보니 브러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베이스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셔서 기획해보았어요. 그럼 앞으로도 많은 피드백 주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